2015년 찬양팀 멤버를 모집합니다.
찬양팀 모집 분야는 악기팀과 엔지니어, 그 다음에 자막과 영상 담당하는 사람입니다.
자유롭게 모두가 함께 할 수 있습니다. 하고 싶은 사람은 누구든지 함께 참여할 수 있습니다.
하모드친 많이 들어오세요.
오세요! 많이 오세요.
안녕하세요. 하모드친에 들어오고 싶은 친구들은 일단 하모드친에 들어오고 싶다는 마음만으로도 너무 고맙고 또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그 마음만으로도 들어올 수 있으니까요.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공부로만 시달리지 말고 교회에 와서 함께 찬양하고 예배드려서 좋은 추억 쌓아가기 바랍니다.
오세요.
여러분, 저희와 함께 여러 가지 공원을 돌아다니며 배드민턴도 하고 축구도 하고 같이 놉시다.
토요일 날 하나님께 같이 예배를 드리고 싶은 사람들 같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팀 모집 파트는 악기팀 그리고 엔지니어, 그 다음에 자막과 영상입니다. 오늘 예배가 마친 후 각 반 담임 선생님을 통해서 지원 파트 그리고 각자 전화번호와 이름을 찬양팀 선생님께 말해주세요.